호라이즌 달기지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못 만났다. 탱커 딜러? 저도 남는 거. 이 판 이겼다고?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누구?
예, 우리 실력을 보여주자.
송이? 송이 대리야? 와우.
적의 공격까지 30초.
이겼네, 비트야.
조져 불었다 이거. 부캔데 왜 브론즈 있어? 저분은? 와, 메르시로 목표 4점대라고? 와.
5, 4, 3,
일단 빨리 들어와봐요, 형님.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지진님 어서오세요. 아, 술 깨가고 있다고? 얼마나 마셨는데? 지진이 얼마나 마심? <laughs> 이미 취한 것 같은데? 나는 지금 두 캔 먹고 있는데 하나도 안 취하네. 너무 오랜만에 마셔가지고. 이거 예의가 아니라서 마이크는 꺼두겠습니다. 난, 오우, 야, 뭐야. 우와! 와, 송이님 진짜, 진짜 대리 맞네.
와우, 소리 높여.
진짜 대리야. 개 잘해. 와, 진짜 대리야, 이거.
어디가 아프세요?
맥주 1리터에. <laughs> 지진이 내일, 아, 오늘 저녁에 만난다며 신난다님이랑. 아니, 소주에다가 맥주 1리터를 마셨다고? 근데 안 취했다고?
적들이 부활합니다.
장난이 아닌데? 오케이, 메르시님 나이스. 일단 딸렸고. 예쁜 메르시님 딸렸어.
시간 딱 맞췄어.
야, 송이 진짜 안 죽네, 얘네. 대리 맞네.
비트에 몸을 맡겨라.
일단 밀고. 시작하자마자 비트 쓴다고?
볼륨을 높여라.
겁나 뛰어. 이거 뚫릴 것 같은데. 안 좋은 예감이 들어요.
오, 가까이 오시겠다.
와, 총을 쏜다고? 나도 트레이서 해본다고?
적들이 부활합니다.
자, 이겼네
알바 면접? 아, 알바 하시려고? 어떤 알바? 아니, <laughs> 알바 면접인데 왜 술을 마시? 왜 밤샘? 잘릴 수도 있어요. 얼굴 표정 보고. 아, 이거 뺏겼다 이거.
거점을 잃었습니다.
오전 알바 있는 분이 술을 그렇게나 마신다고?
느낌 오지? 신나게 치료해볼까?
태권도 애기들 돌보는 알바? 태권도 <laughs> 자격증은 없잖아. 애기들을 돌본다고?
제대로 놀아보자.
아이고, 애기들 돌보는 알바 괜찮다. 꿀알바네.
자, 맞아.
9시부터 예쁘게 꾸미고 간다고? 오전이에요? 아이고, 애기들이 막 그러겠다. 사범님이라고 할 거야. 사범님. 사범님. 그 뭐지? 자동차에서 막 안내해주는 거? 문 열어주고? 유치원 교사도 괜찮아.
대령했어요.
아, 근데 이거 뚫릴 것 같은데. 아, 진짜. 힐러가 나 혼잔데. 탱커가 로드호그 혼자고. 근데 우리 팀 잘하네. 근데 우리 팀 잘하네. 와, 내가 힐동이야. 개 잘해야겠다. 개 열심히 해야겠다. 근데 태권도 알바하는데 왜 자격증이 없어야 된다고? 그냥 애기들이랑 놀아주는 거? 그것만 해도 된다고요?
저쪽에 적이에요.
태권도 학원이 좀 큰가 보네. 응.
영웅 일어나. 막아볼게요.
볼륨 최대로. 누가 도와주면
와, 너무 잘한다.
점수 0대 2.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응? 맥르시가 뭐야? 아, 맥크리 메르시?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맥크리만 보면 되는 거야, 그러면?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이런. 야, 이거 얼마나 잘하나 보자.
공격 시작까지 30초.
영광스러운 전장에서 우리의 용기를 증명하세나.
오더 들어. 오케이. 아, 브리기테는 뭐하는 애야?
제가 지켜드릴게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공격력 증폭.
1. 공격을
가자, 가자, 가자. 맥르시라고?
점령하십시오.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자. 진짜 얼마나 잘하길래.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니, 얼마나 잘하길래 한번 보자. 이야.
어디가 아프세요?
이야, 맥크리.
방어구 여기 있어요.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이야, 뭐야, 얘? 야, 뭐야?
누가 마녀를 찾아요?
<laughs> 얘 뭐야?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그냥 빤스런 한다고? 이야. 얘 뭐하는 애야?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공격력 증폭.
와, 이거는 라인 한번 힐해주고. 와, 이런다고?
어디가 아프세요?
와, 이제 맥크리 진짜 오지네, 얘. 아, 이건 진짜 대리다, 이거는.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이건 현지인일 수가 없어. 대리야, 얘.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벌써 공운이야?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아, 맥르시. 뭐야, 맥크리 어딨어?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와, 이거를? 와, 진짜, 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종료.
와.
점수 2대 2.
<laughs> 아니.
변경.
와, 6분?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와, 진짜. 이 사람 뭐야? 뭐하는 놈이야, 이 사람? 지금 최고 기록이네. 와, 6승 1패. 대리 맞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와, 맥크리. 와.
빈둥거리는 건 영 적성에 안 맞는데.
장난 아닌데, 이분?
적의 공격까지 30초.
공격력 증폭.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와, 너무 잘해, 진짜. 송해 멍멍이면 남자친구가 아니?
제가 왔어요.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남자친구일 것 같은데?
4, 3, 2, 1.
노는 계정?
시작됩니다.
와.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노는 계정이네, 노는 계정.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와. 점수에 신경 안 쓰고 놀고, 노는데 이렇게 막는다고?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와. 이거 어떻게 맞춰?
공격력 증폭.
토르비욘급인데요. 토르비욘 포탑급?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아, 이건 힐러 해줘야 돼. 이건 힐 해줘야 돼.
제가 돌봐드리죠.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오케이. 바로 부활해주고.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야, 맥크리 뭐야?
어디가 아프세요?
실화야?
제가 곁에 있어요.
그래, 너만 본다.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아, 난 죽었다. 맥크리도 죽었다.
말끔히 나았어요.
든든한 힐러가 없어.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해. 새로운 수비 지점.
라인 자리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와, 진짜 맥크리 얼마나 잘하길래.
직전이에요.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야, 우르크 힐해주기도 버겁다. 야, 맥크리 힐만 박아주는데 이기는 거야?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와. 와. 그냥 앞으로 나가네, 그냥 맥크리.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와. 지금 최고 기록인 거 보면 진짜 얼마나 잘하는 거야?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맥크리 어딨어?
공격력 증폭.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오케이.
남은 시간 60초.
치료해주고.
절 믿으세요, 브리기테.
아픈 애 있니? 일로와, 치료해줄게. 풀피로 싸워. 어딨어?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맥크리 어딨어? 얘 왜 이렇게 왔다 갔다 이동을 잘해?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남은 시간 30초.
야, 맥크리 뒤치기 한다고?
난 함께해요.
와. 야, 맥크리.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와.
남은 시간 10초.
절 믿으세요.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맥크리만 일하면 되는 거지, 맥크리만. 와. <laughs> 와, 맥크리만 일한다. 라인이라고.
전투는 계속됩니다.
맥크리만. 라인 부활시켜주고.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야.
종료.
와.
점수 2대 3.
SKS님 어서오세요. 와, 이거 진짜 맥크리 너무 잘한다.
공수 변.
얘 누구냐? 이거 진짜 대리야, 이거는. 왜냐면 루시우가 승률 20이잖아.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근데 트레이서랑 딜러, 얘는 힐러 유저잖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근데 지금 뭐 딜러로 지금 다 하고 있어. 맥크리. 와. 맥크리 팀 얼마? 36,000. 와. 와.
아니 말고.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와, 오졌다. 맥크리 형 어딨어? 맥크리 형 어딨어?
공격 시작까지 30초.
마지막으로 체크할게요. 다들 준비됐죠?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진짜 완벽한 겐지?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겐지도 해? 데스그림님 어서오세요.
잘 믿으세요.
와, 이거 대리야, 대리.
4,
공격력 증폭.
떨구기가 너무 힘들다고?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제가 왔어요.
어딨어? 겐지 어딨어? 겐지 형 언제 저기로 갔어? 야, 힐해주기도 힘들다.
적포탑
잠깐만.
어디가 아프세요?
겐지 형 어딨어?
전방에 적 포탑이 있어요.
와, 이거.
조심하세요. 점령 중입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이야, 나 겐지 형만 힐해주면 되지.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겐지 형만 봐줌.
절 믿으세요.
브리기테도 봐주고, 겐지도 봐주고, 각각 봐주고. 아, 야, 라인한테 부활 못 해줬다. 아, 트롤했다. 와. 야, 진짜 겐지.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이겼는데?
제가 보살펴드리죠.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와.
B 거점 공격을 개시합니다.
왜 이렇게 잘해, 겐지 형?
제가 지켜드릴게요. 브리기테.
겐지 형 어딨어? 겐지 찾기가 더 힘들어.
어디가 아프세요?
겐지, 아이. 겐지 형 미안.
우리 다시 싸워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이러면 안 된다. 이런 빼야 된다. 이건 빼야 된다. 이건 빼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1라면 따면 된다. 트레이서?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
트레이서 힐 어떡해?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트레이서는 힐 어떡해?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와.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절 믿으세요. 브리기테.
일단 힐해주고, 힐해주고, 힐해주고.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그래주고, 와. 와, 진짜 대리라고 할 수밖에 없다. 진짜 대리다, 진짜.
최고의 플레이.
와. 대리야.
석양이 친다.
와.